자, 지금 우리가 어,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 그 결국은 우리가 어, 음, 시력 개선과 관련된 부분들을 우리가 처방을 해주는 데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는 시력 개선에다가 영향을 주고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우선 보고 있어요. 가장 첫 번째가 우리 동공에 따라서도, 동공의 직경 사이즈에 따라서도 이제 어, 시력 향상도 있고 시력 저하의 요인도 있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됐었고요. 그 다음에 어, 시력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그, 어, 영향들 중에 어, 요 얘기를 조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시화 경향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근시화 경향이라고 해서, 자, 근시화 경향을 해서 이제, 이제 myopia라고 하는 게 근시라고 하는 뜻이고요. 그죠? 또 예, phenomena라고 하는 게 우리 그 우리 환경이라고 하는 어떤 얘기 언어적인 뜻이잖아요. 용어적인 용어, 용어죠. 그래서 근시화, 그러니까 근시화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진짜 어떤 걸 근시화 경향이냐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을 때 우리가 <clears throat> 어, 어떤 물체를, 자, 지금 몇 가지 쭉 근시화 경향에 관련된 부분, 그, 그 환경적인 부분들을 제가 쓰게 될 텐데요. 자, 그 부분들이 아, 이러한 현상들을 우리가 실제로 여러분들 많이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런 느낌들이 아, 이게 어, 근시화 경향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이해를 해보면 될 거예요. 근시화 경향이라고 하는 것이 어, 말 그대로 초점을 어디 둘지 몰라서, 그죠? 그 눈에 그 어떤 사물을 주시할 때, 주시와 관련된 그 물체를 볼 때 조절이라고 하는 걸 그 진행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의식하지 않고 가만히 우리 시쳇말로 멍 때리고 있다, 멍, 멍 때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멍 때리고 있다 할 때는 어떤 물체를 정확하게 응시하는 게 아니라 어, 어떤 허공에다가, 쉽게 말해서 허공에다가 어, 초점을 맞추는 부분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그, 그런데 그 멍 때릴 때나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즉 초점을 어디에 두어야 될지, 항상 이 수정체는 모양속도에 의해서 이 수정체가 두꺼워지거나 얇아지거나 그런 이 조절작용을 하게 되잖아요. 그 조절을 하지 않는 안정된 상태를 만드는 게 바로 가장 가까운 곳에, 가장 가까운 곳이라기보다는 어떤 임의에 가까운 곳에 초점을 가장 안정된 상태로 이제 그 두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그런 부분들을 자, 근시화 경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먼 곳을 볼 때, 아주 가까운 곳을 볼 때 말고 그 중간에 어느 부분에 안정된 상태로 이 수정체의 이 초점을 유지하고자 한다는 그런 뜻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어떤 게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 조절안위상태.
그래서 어, 이 조절을 하지 않고 있는 조절 휴지 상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이 말은 조절 자극이 없는 상태, 우리가 의식적으로 <clears throat> 어떤 부분을 쳐다보지 않고 있는 상태라고 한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어떤 갑자기 가만히 있는데 어떤 물체가 움직이게 된다는 얘기는 어, 움직여, 움직이게 됐을 때 그 부분을 쳐다보기 위해서 그 무엇인지를 우리가 인지하기 위해서 눈알을 돌린다거나 아니면 <clears throat> 그, 그 거리에 따라서 이 물체가 무엇인지를 선명하게 그 다이나믹하게 수정체가 이렇게 시, 그 움직이죠. 그럼 모양소대가 움직이는 건 신경 조직이기 때문에 그 신경 조직을 작동을 자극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온들이 전달이 돼서 미오신은 이온이 전, 전달이 돼서 신경 그 전달 물질이기 때문에 그, 그, <clears throat> 이, 이 근조직에 어떤 이온 전달, 어, 전달 물질이 자극, 이, 이 전달되지 않아서 자극이 없는 상태, 즉 안정된 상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시쳇말로 멍 때리는 상태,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자, 그리고 그다음에 기계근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기계근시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이 각각인 경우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자, 기계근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clears throat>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물체가 가까이 나한테 접근할 때, 접근한다는 게 가까워진다는 얘기잖아요. 근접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 물체를 쳐, 쳐다보려고 하는, 인지하려고 하는, 그래서 그 이렇게 어, 수정체를 두껍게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생각을 해보면 우리 그 phoropter를 이용할 때 있죠. phoropter를 이용할 때나 아니면 그 에이알이라든지 뭐 시험지를 쓴다든지 뭐 이런 상태를 보게 되면 어떤 그 경험을 갖게 되냐면, 어, phoropter를 이렇게 가까이 가까, 가, 그 가까이 가져가게 돼, 검사를 가까이 가져간다 하더라도, 어, 이게 무엇이지라고 해서 그 각, 이, 그걸 통해서 시력 검사를 한다기보다는 그 물체가 무엇인지를 인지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에이알이 이렇게 가까이 오게 되면 그 에이알 안에 있는 그 검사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그 에이알 기계 자체, 그 기계 자체에다가 초점을 이게 무엇인지를 파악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인지할 수 있겠죠. 자, 이런 걸 기계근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런 이 설명은 쓰지 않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아, 요, 요 부분은 아, 그런 상황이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그, 어, 잘 인지를 해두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만델바움 효과라고 해서 자, 만델바움 효과라고 해서 근거리 장애물에 의해서 근거리 장애물에 의한 조절력 개입이 된다는 것이죠. 자, 이, 이 부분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 우리 철조망 있죠. 철조망, 우리가 촘촘하게 되어 있는 철조망 있죠. 우리 방충망이라고 하지. 봉-, 방충망인 경우에 그, 그걸 통해서 바깥 이, 이 부분들을 어떤 이 상황을 볼, 보고자 할 때 가까이 가서 이렇게 보잖아요. 가까이 가서 볼 때 초점이, 어, 이 방충망에, 어, 방충망을 인지하게 되면 그 뒤에 배경이 잘 안 보일 것이고, 방충망을 의식하지 않고 뒤에다가 초점을 맞추게 되면 방충망은 분명히 앞에 가리고 있지만 우리 아까 그, 그 pinhole 안경 썼듯이 그런 그 존재 자체가 흐-, 흐려지는 거지. 어, 없어지고 그 뒤에 선명하게 맺힌다는 걸 우리 여러분들 분명히 이제 저 경험도 하게 될 것입니다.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어, 이런 경우가 있죠. 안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손 지문이 묻었어. 손 지문이 묻게 되면 실제로 지문이 묻었지만, 어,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어, 자꾸 신경 쓰인다고 그러죠. 그래서 뭐 이 지문이 묻었거나 물방울이 튄-, 튄다거나 뭐 이런 흙이 묻어 있다거나 뭐 먼지가 이렇게 뭐 묻어 있다거나 이렇게 됐을 때 자꾸 그게 어떤 조절력에 개입을 하게 된다는 거지. 자, 그로 인해서 어떤 가까운 데 있는 물체를 인지하려고 하는 근시화 경향의 그 이제 만델바움 효과라고 이렇게, 어, 설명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안경, 어, 예, 예를 들어서 안경 렌즈의 뭐 손 지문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어, 그 다음에 그, 그 반사광에 의해서, 자, 반사광에 의한 자, ghosting 효과, ghosting image. 그러니까 어, ghosting image라고 하는 게 뭐냐면 우리 반사된 물, 그 물질 갖고 어, 이, 이 무슨 말은 음, 이거지. 어, 자동차가 이렇게 지나갔을 때 어두운 밤에 자동차 지나갔었을 때 조명 이외에 어떤 다른 이 반사된 불빛이 싹 지나가는 그런 부분이 혹시 경험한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자, 그리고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실제 조명이 아닌 어떤 반사광에 의해서 그 이 우리 시야에 딱 들어옴으로 인해서 그것이 무엇인지를 인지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성, 이, 이런 것들을 이제 Mandelbaum effect에 의한 근시화 경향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리고, 어, 자, empty field라든지, 자, 아무 물체가 없는 공간, 이, 뭐, 이 교실 안에 아무 물체가 없고 그냥 흰 벽면만 있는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파란색 공간만 있는 공간, 이, 이 빈 공간에 어떤 물체가 있지 않은 상태. 자, 그렇게 되다 보면 우리가 깊이라든지 어떤 그런 그, 어, 거리라든지 이러한 그 개념이 에, 없어지게 되는 뭐 그런 현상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와 같은 게 바로 어, space sky myopia. 이거 이제 이런 부분을 자, 공간 근시라고 합니다. 자, 어떤 그 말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맑게 청명한 하늘 있잖아요. 구름 한 점 없이 맑고 청명, 특히 가을 같은 경우에 맑고 청명한 하늘에 하늘을 보고 있으면 어, 이 초점을 어디에 두어야 될지 모르는, 자, 이, 이 부분은 우리가 실제로 사람도 그렇게 되기는 합니다. 실제로 그 공간이 없는 부분에, 아무 물체가 없는 부분에 딱 놓여져 있는, 독방에 하얀색 그 페인트만 칠해져 있는 방 안에 가만히 있게 되면 내가 어느 위치에 어, 뭐 있는지 아니면 이게 공간인지 뭐, 뭐 인지를 못하는 그런 식으로, 결국 인지라고 하는 게 다 눈을 통해서 인지하는 거니까, 그죠? 실제로 양안을 통해서 이 입체감, 거리감, 뭐, 그 깊이감 이런 부분들 인지하는데, 자, 그런 즉 초점을 맞추어야만 어떤 사물의 초점을 이렇게 하는 폭주라고 하죠. 이게 폭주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여기 있는 걸, 이 가까이 있는 물체에 대한 폭주, 먼데 있는 물체를 계산을 통한 폭주, 이렇게 초점의, 초점의 이동에 통해서 아, 여기서부터 저까지의 길이가 얼마고 뭐 거리가 어느 정도 되고 저 물체가 뭐 이런 식으로 인지를 하게 되는데, 그럴 만한 물체가 없어. 자, 이러한 경우에는 초점을 맞출 곳이 없다는 것이죠. 그죠? 이 상태가 바로 이제 뭐 조절안위 상태인 것처럼 초점을 어디에 맞출지 모르는 이 부분은 우리 여러분들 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손에 들고 있는 여러분 카메라 있죠. 카메라를 갖고 초점을 맞출 때 우리 습관적으로 그냥 카메라를 이렇게 들어놓고 이렇게 찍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물체를 선명하게 딱 초점, 그 부분에 초점 맞추려고 이렇게 그 터치 스크린에 이렇게 초점을 이렇게 어, 갖다 대면 그쪽에 초점이 맞추게끔 이렇게 되어 있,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늘을 한번 찍어봐. 구름도 없는, 아무 물, 대상의 물체가 없는 곳에 있게 되다 보면, 어, 특히 줌 렌즈 같은 경우를 포함하고 있는 그런 모든 카메라 같은 경우는 어디에다 초점을 맞출지 선명하게 선명한 상을 인지를 해, 해야 되는데, 그러면서 초점거리라든지 빛의 양이라든지 이런 걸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러한 초점 맞출 물체가 없어. 그래서 자꾸 왔다 갔다 하고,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여기에 에, 사물이 지금 그, 이, 그 뭐죠? 이게 그 카메라, 이 카메라 상에 내가 이, 이 칠판 다 지웠을 때, 다 지웠을 때, 그리고 제, 제가 이거 없을 때, 저희 모니터 이렇게 보게 되면 초점을 어디에 맞출지 이렇게 자, 자꾸 아주 흐려졌다가 발, 어, 맞춰졌다가 그게 바로 렌즈를 통해서 앞으로 이동했다가 뒤로 어, 이동했다가 또는 조리개를 막았다가 열었다가 통해서 어, 초점을 찾고자 하는 그런 이 대상 물체를 찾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들이 바로 이제 공간 근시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공간 근시를 계속 이렇게 어, 하다 보면 그게 바로 물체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지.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을, 어, 그, 그런 상황이 발생되었을 때 바로 조절되지 않는, 조절 자극이 없는 상태인 경우에 이 물측 초점이 있잖아요. 물측 초점이라고 하는 것이 요, 요거 우리 안구의 물측 초점이라고 하는 게 약 십육 점 칠 정도 되는 물측 초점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그 정도의 어, 초점 거리에 사실 이렇게 눈이 이렇게, 어, 주시를 하고 있다. 이게 바로 조절 안위 상태가 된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근시화 경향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가까운 곳에 있는 부분들을 이제 먼저 인식을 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라는 거지. 그래서 사물 인지할 때 사실 주변시에서부터 이제 중심시로 이동된다는 거는 우리 지난 시간에도 배웠겠지만 그 주변으로 그런 정보들이, 정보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게 하기 위해서는 뭐 실제로 어떤 그 물체를에다가 이 눈의 시선, 초점을 이렇게 거기 위치시켜야 되는데 그 초점 위치시키는 거를 방해하는 요소들이다 라고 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